헬로키티 딸기 냠냠 초코 냠냠. 딸기향 냠냠부터. 우와, 귀여운 키티 스티커. 어떤 키티 스티커가 나올까요? 우와, 이십 종이나 있대요. 뜯어보겠습니다. 숑! 우와! 이게 나왔어요. 요거 요거. 와, 진짜 귀엽다. 사탕 키티. 이번엔 과자. 야! 와, 귀여운 키티 모양과 리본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키티는 여덟 개, 리본은 여섯 개. 먹어볼게요. 음, 딸기 맛. 음, 똑같은 맛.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딸기 맛 맞습니다. 이번엔 초코냠냠. 초코초코. 스티커는 아까랑 똑같아요. 뜯어볼게요. 숑. 어떤 스티커? 야! 아까랑은 다른 사탕 키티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아, 귀여워라. 과자도 꺼내볼게요. 와, 아까처럼 키티 모양과 리본 모양이 있습니다. 같은 그림끼리 분류해보아요. 쇼쇼쇼. 이번엔 리본 여덟 개, 키티 다섯 개. 먹어볼게요. 음, 칸초 맛이에요. 초코초코 맛 맞습니다. 음, 맛있어요. 초코냠냠. 난 초코가 더 맛있더랑. 짜잔! 시나모롤! 퍼레이드 피규어 popping candy. 퍼레이드 피규어 popping candy라고? Popping, popping, popping. 너무 궁금한데? 이 제품은 시나모롤만 있는 제품이랍니다. 이렇게 오 종이 있는데요. 어떤 걸 뽑아도 다 귀여울 것 같죠? 시나모롤이니깐요. 저의 픽은 단장님입니다. 단장님. 대장 같지 않나요? popping candy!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입에 넣으면 톡톡톡톡톡톡 입에서 파티가 열리는 그 캔디 아닌가요? 오, 이런 캔디가 나오는 건 처음인데? 음. <laughs> 여러분들 소리 들리시나요? 재밌다. 맛도 그렇게 달지 않고 사실 맛을 느낄 겨를이 없었어요. <laughs> 입에서 파티 파티 해가지고 무슨 맛인지 생각이 안 나네?
Popping 캔디! 두 개 있었어요, 여러분들. 어, 이거 아껴 먹어야지. 하나, 둘, 셋. 어? 아, 아, 검정색이었구나. 뭐야, 나 왜 이렇게 꽁꽁 안 보려고 했던 거야. 어, 자. 야! 요, 야! 아, 귀엽다. 나팔불기가 나왔어요. 단장님은 아니지만 나팔불기 시나모롤. 어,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죠? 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근데 조금 요런데 마감이 조금 눈에 거슬리긴 하는데요. 자세히 보지 말아야겠다. 음. 어, 이거 대롱대롱 달고 다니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시나모롤. 귀엽죠? 쿠로미 포도구미. 오, 쿠로미 성공했는데? 삼십 종의 쿠로미 랜덤 스티커가 있대요. 포장지도 보라, 포도도 보라, 보라보라, 쿠로미, 포도구미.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보라보라, 포도젤리다. 스티커는 이따가 이렇게 달 모양, 별 모양 포도젤리가 있습니다. 또 한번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달 젤리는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별 젤리는 여덟 개. 별 젤리 먹어볼까요? 음, 쫀득쫀득 그 포도 젤리 맞습니다. 포도 젤리 맛 달콤달콤. 스티커를 한번 볼까요? 어떤 쿠로미가 나올까? 하나, 둘, 셋! 예! 엎드려서 윙크 하는 쿠로미가 나왔습니다. 오, 반짝반짝. 정말 화려해요. 쿠로미 츄! 쿠로미 포도구미를 개봉해 보았습니다. 맛있는 포도젤리 냠냠. 귀여운 쿠로미 스티커 겟 겟. 산리오 캐릭터즈 초코와플이 나왔어요. 이 시크릿은 누구일까요? 한교동이랑 캐로캐로캐로피 실루엣 같은데? <laughs> 산리오 캐릭터즈 피규어 뭐가 나올까? 유후! 포차코, 시나모롤, 쿠로미, 물음표, 물음표, 헬로키티, 마이멜로디, 폼폼푸린. 와, 뜯어볼게요. 샤라라. 피규어가 들어있고요. 초코와플, 또 초코와플.
비었습니다. 얍! 와, 세 개나 들어있어요. 먹어볼까요? 초코초코 초코와플 무슨 맛일까? 얍! 오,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내 스타일. 박수! 이번엔 피규어 개봉 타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됩니다. 이야! 요! 야! 와, 시나모롤이다!
까꿍.
오잉? 여기 왜 구멍이 뚫렸지? 안녕, 안녕. 뒤에 꼬랑지도 돌돌돌돌 잘 말려있어요. 시나모롤 까꿍!
까꿍.
<laughs> 시나모롤. 너무 귀엽다. 어? 연필꽂이로는 안 되겠는데? 너무 헐렁거리잖아. 얍얍얍얍. 오잉? 한 번 더? 호잇! 어머나? 이렇게 속이 뻥 뚫린 피규어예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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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